라라라라라라라라. 누나 이빨에 지금 립 꼈어. <laughs>
<laughs> 여러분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립스틱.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그 다음 노래 몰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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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었어요. 우리의 마음속. 노래가 너무 라떼인가?
잠깐.
야, 요즘 애들은 봄에 무슨 노래 불러?
요즘 애들? 봄이 좋냐?
아, 맞아. 봄, 뭐 그렇게 해도 좋냐?
아, 그래? 아닌가? 아, 벗고 댕기.
야, 너도 옛날이야.
아, 그래?
<laughs> 그게 언제적 노래야.
아, 그래?
멍청이든 안 멍청이든 아줌마든 안줌마든 설레이는 봄이 왔단 말이죠.
응.
그래서 저도 화사하게 핑크로 입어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주제는 4050도 화사하게 변신할 수 있는 봄 메이크업 리부트! 이제는 5살 어려 보이는 거 동안 아니다. 50대도 30대 피부로 보이고 40대는 20대 후반같이 보이게 하는 게 요즘 진짜 동안 메이크업인 거 아시죠? 봄에 딱 어울리는 제대로 된 4050표 메이크업 콕콕 집어주실 우리 쪽집게처럼 알려주실 40대잖아 너.
응? 아니, 30대.
40대잖아. 너 40이잖아. 누나 50 됐으니까.
아니야.
너 누나보다 10살 어리잖아.
아니야. 아니?
40.
아니야.
네가 나한테 생일 카드 썼잖아.
<laughs>
뭔가 4050만을 위한 봄 메이크업 트렌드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뭐가 있어요?
2025년에 봄 트렌드는 좀 내추럴한, 너무 막 얼굴에 누가 물 뿌린 듯이 막 그런 거 말고 내추럴 글로우가 포인트인데, 특히 40, 50대 좋은 소식은 이제 무거운 뭐 매트 뭐 그런 거보다 자연스러운 윤기가 실키한,
번떡번떡 아니고. 콕 집어주는 봄 컬러, 2025 봄 컬러는 뭐가 있어요? 트렌드 컬러?
40대, 50대 분들한테는 약간 핑크빛이 도는데 코랄이 살짝 가미가 된 혈색을 표현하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봄꽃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우리 요즘 MZ들, Gen Z들처럼 이런데 막 울먹울먹 메이크업 이거 잘못 얹으면 우리는 갱년기 홍조 증상 바로 돼버리고 아니면 지루성 피부염 바로 가니까.
안 되지. 어제 이제 낙동강 맞나?
왜?
북한 앞에 있는 거? 헤엄쳐 오잖아. 탈북자.
두만강 이 자식아.
아, 그래?
<laughs> 저기 부산에는 저 제일 남쪽에 있는 게 낙동강이고.
아, 그래요? 아니지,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잖아.
저 끝으로요?
<laughs> 난 부산 가고 싶다 이러면서.
부산으로 굳이? <laughs> 상식은 부족한데 뭘 많이 갖다 쓴다.
우리 엄마도 누나 애청자야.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우리 엄마가 계속 통화하는데 야, 너 자꾸 상식 부족하다고.
겨울 내내 했던 텁텁하게 막 이렇게 두꺼운 크림 이런 거 하면 다 녹아내리고 하기 때문에 뭔가 스킨케어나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바꿔야 되잖아요. 뭐부터 바꾸면 좋을까요?
근데 항상 제가 이제 메이크업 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게 과학 메이크업 전에 과하게 기초를 바르지 마라. 그냥 진짜 촉촉한 이제 크림 하나 그 정도로 해가지고 무거운 거보다는 가볍게 젤 타입 뭐 수분 잔뜩 있는 거 그런 제품으로 바꾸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은데,
그러면 본인이 추천하는 제품.
나 또 이거네. 좋지 않은 거는 <laughs> 쓰지 않아. 이게 진짜 촉촉하고 꾸덕한데 너무 베이스가 찰떡템.
지겹다 진짜.
이제 공구 아직 미정이야.
알겠어요. 그럼 액토인 수분크림 정도? 그럼 수분크림 하나만 하면 근데 사실 나처럼 너무 악건성인 이제 50대 접어든 여성은 하나로는 좀 부족해.
이거죠. <laughs> 이거죠.
공구템인가 봐요.
이거 끝났다?
공구템인가 봐요.
공구 끝났거든요? 끝났는데 난 너무 깜짝 놀라. 이게 진짜 촉촉한데
베이스 수분크림부터 살짝 스프레이 타입의 유수분 밸런스가 있는 미스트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베이스 하기 전에 하나 더 뭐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선크림.
아, 선크림.
선크림을 꼭 발라줘야 돼.
사계절 봄이고 여름이고 가을이고 겨울이고 그냥 미친 듯이 자외선 차단은 무조건 목숨 걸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진짜.
네.
눈만 좀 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리고 베이스는 내가 이제 싹 걷어내고 요거를 핑크네.
앞머리를. 봄꽃 메이크업.
로리. 근데 메이크업을 핑크로 딱 난 하고 싶다 했는데 안 어울려.
그죠?
망하면은 선캡 쓰고 이제 나가면 되는 거지 뭐.
네.
뒤로 가야 돼. 박수 치면서.
아, 메이크업 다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 더마일리 액토인 더마 크림 미스트를 뿌림으로써
넥스트 공구템이래요.
건조함이 많이 사라졌죠. 보이죠?
반딱반딱한가? 네.
근데 오늘 베이스가 되게 중요한데 해도 4050이신 분들은 커버가 안 되는 부분들이 눈 밑 꺼짐, 코 옆 이런 거를 잘 커버를 해줘야 베이스를 대충 해도 예쁠 수가 있거든요. 다이어트 식품 협찬이 들어온 거야.
협찬 들어왔어요.
그래서 근데 내가 이제 정중하게, 제 채널이 뷰티 채널이긴 하지만 다이어트를 제가 필요한 몸이긴 하지만 제가 다이어트 할 생각은 <laughs> 딱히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평생 퉁퉁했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다며.
그래서 아니 여기서 말라봐. 날라다니지.
응?
그 사람이 당황한 거야. 아니 다이어트가 필요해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서 그래서 좋게 마무리가 됐다는 후문이.
내가 그랬잖아. 빼고빼고 카페 늘 증정 주면서 <laughs> 인스타 올리면 죽는다고. 너 어디 가서 빽빽 번떡번떡이 아니라 약간 내추럴 글로우를 조금 살려줄 수 있는 수분감이 있는 제형으로 발랐어요. 이게 뭔가 매트한 마무리 제품은 저는 아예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톤업이 되잖아.
네.
이미 뽀샤시한 게 보이지.
그리고 이렇게 코 옆에 이런 데 후미진데 붉은 데만 쿠션 잠깐 톡톡.
저 눈은 아이라인이 기본이 돼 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평소대로 그냥 아이라인 그리고 어떻게 수정하는지 그거를 좀 보시면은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니, 오늘 아이라인을 진하게 그린 이유가 이렇게 이제 리프팅 되는 녹는 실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땅 하고 이렇게 올라갔었잖아요. 노안이 와서 이렇게 자꾸 찡그리니까 홈쇼핑 시연할 때 여기 미간 보톡스를 놨단 말이죠. 기껏 돈 주고 <laughs> 넣은 녹는 실을 얘가 이겨가지고 <laughs> 지금 쌍꺼풀이 뒤가 속쌍꺼풀이 돼서 눈이 마시마로가 된 거예요.
나 뭔지 알아. 괜찮아.
괜찮아?
예뻐 예뻐.
괜찮아.
그 노래는 뭐지?
인스타 요즘 밈인데 모르네?
확실해? <laughs> 요거를 약간 코랄 느낌 나는.
요게 베이스 컬러인데 요거는 제품이 어디 거죠?
응.
이거 조성아 거네요? 어?
16브랜드인데 이게 블러셔예요.
아니, 이거는 심지어 블러셔네요, 여러분.
응.
아이섀도우가 아니라.
응. 이거는 사실 4050 뿐만 아니라 어린 친구들이 썼을 때도 되게 화사해지면서 예쁠 수 있는 그런 컬러.
아, 이게 이런 블러셔는 당연히 우리가 치크나 광대할 생각만 했지 우리가 아이섀도우 쓸 생각을 안 했는데 이걸 기본 베이스 컬러로 이게 봄이 되면서 살짝 라이트해지면서 코랄빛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아, 그리고 이거를 눈 밑에도 살짝 밝혀주게. 그리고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중요한 게 힘 조절인 것 같아.
요 스킬
손목으로 그냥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아이라인 있는 부분을요, 저는 오늘 컬러가 좀 있는
그걸 무슨 색깔이어야 될까요?
녹슨 쇠색 맞잖아. 그래서 이거는 나스고요. <laughs>
<laughs> Savage 컬러네요. 나스의 Savage 컬러로.
그러니까 이거를 라인 위쪽에
벽돌색?
눈 꼬리 쪽에 아이라인 위에 살짝 펴주면은 되게 그윽하게 되면서 되게 예쁘더라고. 그리고 나는 이게 나스가 되게 좋은 게 소량만 사용해도 발색이 너무 잘 돼. 이거 좀 다르지 않았나?
조금 요 치크를 전체 눈두덩과 눈 아래에 펴바르고 요 나스의 Savage 요 벽돌색 같은 브릭 컬러로 아이라인 포인트 위를 살짝 원래 그려져 있던 아이라이너 위에 퍼트려서 그려줬어요. 보이시죠?
항상 면 처리.
그러니까 선이 아니라 선으로 찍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요 꼬리가 삼각형으로 서로 만나게 면으로 되도록 마무리를 한다.
근데 나는 눈에 뭔가를 많이 하면은 안 예뻐.
컬러 플레이 이런 거를 알고리즘 뜨니까 보는데 우리는 그렇게 메이크업하면 나이 든 티 안 내려고 발악하는 느낌? 클린하고 깔끔하고 피부 표현을 충실히 하고 잘 먹고 잘 자야 돼. 속이 건강한 빛이 나와야 돼.
좋은 거 먹어야 돼.
진짜 좋은 거.
그리고 위에 요 정도만 하고 언더 부분도 아까 처음에 발라주셨던 그거 16브랜드 거 있잖아요.
한 번 더. 볼터치, 코랄빛 볼터치로 리터치.
저는 아이 메이크업은 딱 요만큼만 할게요.
딱 요 정도. 끝.
그럼 내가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럼 더 하셔도 돼요.
아니, 더 하고 싶으면 더 해야지.
아니, 저도 이 정도가 좋아요. 근데 오늘 좀 약간 지금 눈두덩이 마시마로처럼 덮였으니까 보톡스 부작용으로 꼬리만 살짝 올릴까?
근데 여기에서 여기서 연세가 조금, 아, 연세라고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
죄송한데 연세, 그래서 금지단어 알려드릴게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하지 마.
그럼 뭐라고 해?
생일 축하한다고 해요. 그냥.
아,
생신 안 돼. 연세 안 돼요. 연세보다 젊어 보이세요. 매겨? 매기냐고.
맞네.
나이보다 젊어 보이세요 해주세요.
그러니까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눈물이 많아지잖아.
이것도 늘어나.
뭘 해도 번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맞아, 다 범져.
여기 눈 끝부분 있잖아.
네.
요런 붓펜 있죠, 붓펜. 이거를 콕 찍어서 여기 눈 끝부분 여기다가 이렇게 막 칠하잖아? 그럼 티가 안 나. 그러면 이게 번지지가 않아요. 오열을 해도.
<laughs> 연세라고 저게 나를 매기고 사람들 앞에서.
요런 갈색 섀도우 묻어있는 거 있잖아요. 이걸로 살짝 파운데이션을 눌러줄게요. 끈적끈적한 상태에서 눈썹 그리면은 그라데이션도 잘 안 되고 잘 안 그려져요.
모질 사이사이에 그 글로시한 게 좀 껴있단 말이죠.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소위 떡이 져요. 그래서 어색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묻은 걸로 갈색
이미 브러쉬에 좀 묻어 있었던 기본적인 이제 아이 브러쉬, 이제 아이섀도우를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컬러, 요런 게 묻어있는 브러쉬로 그러면 한 번을 이렇게 톡톡 치신 다음에 이렇게 얘를 이렇게 탁탁탁 털어서 남아있는 잔잔 가루로 요렇게 요렇게.
요런 거. 자, 눈썹 그릴 때 눈 밑에 선 그려주고 산 하고 산에서 앞쪽으로 그라데이션 되면서 나와주는데, 이때 앞부분은 요 스크랩 브러쉬를 잘 사용을 해주시면은 되게 쉽게 눈썹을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메이크업 할 때 이제 눈썹이 아까도 방금도 누나가 얘기했지만 눈썹이 진해지면은 조금 메이크업 자체가 예쁘게 하더라도 조금 촌스러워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사한 컬러랑 섞을수록 더 눈썹이 진짜 밝아야 돼요. 그래야 안 이상하게 돼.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그 다음에 베이스를 해줄 건데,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진짜 글로우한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쓰더라도 피부에 탁 댔을 때 조금 그런 거 뜨고 들뜨고 막 이러잖아요. 촉촉한 걸 써도.
이게 조성아 H빔 광나는 에센스 타입의 자외선 차단제거든요.
저는 이제 브러쉬로 발라서 이거랑 같이 해주면은 진짜 촉촉하게 매끈하게 발려요.
신지훈 원장의 4050 봄 메이크업의 킥은 뭐냐면 얼굴 전체를 파운데이션을 하지 않습니다. 바로 밝혀져야 되는 부분만 글로시한 기초랑 하나 더 섞어서 광대, 코, 코끝, 턱끝, 그리고 만약에 앞머리가 없으시면 이마도 전체가 아니라 정중앙 존에서 시작해서 가장자리로 펴 바르듯이 밝혀준다.
이마.
20대 탱글탱글한 피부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밝혀야 되는 부분만 나누어서 한다. 꼭 유념하셔야 돼요. 베이스 끝났어요.
벌써.
후다닥. 이제 베이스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았는데 나이 먹을수록 눈 밑이라든지 코 옆 이런 데 이제 안 좋은, 안 예뻐 보이는 빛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커버해야 돼. 지금 여기 펜슬 컨실러.
살짝 컨실러 펜슬로 그런 주름 패인데 사이사이. 근데 확실히 제가 10년 전 사진이라 봤는데 인중이 길어지긴 하더라.
괜찮아 잘 될 거야 막 이래. 갑자기 그 노래가 떠오르네. 비주가 부릅니다. 괜찮아. 비주 알지 누나?
비주에 괜찮아는 뭐야 노래가?
어? 괜찮아 이젠 정말 난 괜찮아. 가요 톱10 많이 본 걸로. 그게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게 뭐냐면 거기에 그림자가 지면서 주름이 되게 더 도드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주름을 커버를 할 수는 없어. 그렇지만 그림자를 커버를 할 수는 있거든요. 주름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그 주름 부분 말고 여기 그림자 있잖아. 펜슬 컨실러로 커버를 해주면은 조금 덜 도드라져 보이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팔자주름은 건드리면 안 돼. 팔자주름 있는 부분은. 자, 여기도 팔자주름 요렇게 주름 가 있는 부분은 건들지 말고 여기 그림자 지는 부분과 코 밑에 불그스름한 거 있죠. 이 부분. 그리고 이거를 꼭 그라데이션 해주고, 이거는 좀 꿀팁인데 옛날에 내가 누나한테도 얘기했었지, 막 부잣집 사모님들 상대로 내가 어디 금융회사 가가지고 메이크업 세미나를 한번 한 적이 있었다. 근데 모델이 60대셨는데 섀도우를 탁 했는데 살이 탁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안 돌아왔어. 안 돌아와.
뻥 좀 치지 마 진짜.
진짜로 누나, 진짜로. 여기 눈두덩이가 탄력이 없다 보니까 분명히 댓글에 제가 안 돌아옵니다 이런 거 있다, 있을 거다. 아 진짜로 내가 너무 깜짝 놀라서 내가 손으로 이렇게 다시 돌려놨었단 말이야, 중간으로. 근데 그런 분들은 주름 사이사이 이렇게 다 끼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팔자가 너무 깊어, 팔자 주름 있는 부분만 면봉으로 한번 싹 닦으면은, 그러면 여기 이렇게 사용했던 스펀지 있죠?
네. 응?
이거를 그냥 아무것도 묻히지 말고 이렇게 눌러서 경계만 없애.
한번 이제 약간 30초 경락처럼 팔자 부위를 한번 펴주고 베이스를 하는 거야.
응. 그러면은 거기 나중에 건조해져도 주름 사이에 끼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블러셔는 정말 은은하게 갈게요.
왜 이렇게 말이 길어? 요즘 욕심부려 자꾸. <laughs> 댓글에서 케미 좋다고 자꾸 하니까.
나 불량 욕심 있다고. <laughs> 자주 불러달라고.
<laughs> 아니,
<laughs>
귀 아파. 알겠어요. 어떻게 그래도 이게 바로 안선영 나오고 조금 본인 채널 구독자도 늘고 좀 공구 매출도 오르고 하셨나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핑크는 어떻게 발랐죠?
되게 작은 브러쉬로 발랐는데 작은 브러쉬로 바르실 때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지금 보면 누나 간질간질하게 되게 살살, 그죠?
요렇게.
턱 이렇게 바르면 경계가 지거든요.
네.
작은 브러쉬로 바르면 연하게 바르기가 용이해. 근데 큰 브러쉬 하면 막 이렇게 해가지고 턱 바르니까 이렇게 진해지더라고. 블러셔는요, 있는 동 없는 동, 제가 볼에 블러셔를 했나 안 했나 모를 정도로.
살짝.
예뻐졌어.
아, 화사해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입술 외곽 쪽을 살짝 죽여줄게요.
뭐 봄이라서가 아니라 사실 40대, 50대 되면 매트한 립 자체를 못 발라요. 주름 사이사이 다 끼기 때문에. 근데 웃긴 건 또 너무 립 글로스 타입을 하잖아요. 이게 한 50대쯤 돼서 이 사이사이 입가에 요철과 주름이 생기면 이 사이에 또 이걸 타고 올라간다?
맞아.
그게 더 재수없어. 그래서 또 못 발라. 잘 경계를 라이너와 매트한 립스틱과 촉촉한 글로스들을 다 써야 돼.
오늘 핑크는 최대한 쓰지 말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입술 외곽 쪽 연하게 은은하게 핑크는 약간 허용돼.
이렇게 한번 해보자.
내 맘대로만. 이게 크림 타입인데 너무 자연스러운 내 입술 같지 않아요?
컬러 좋은데?
그치?
압수.
오케이. <laughs> 핑크는 딱 요 정도까지만 허용을 하는 걸로.
색 좋은 입술 색깔 정도의 핑크까지는 오케이.
이거를 외곽 쪽으로 살짝 그라데이션 하면서 경계를 조금 애매모호하게 만들어줘야 돼. 그래야 입술에 좀 볼륨감이 생기거든요. 형광빛처럼 얼굴을 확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요거는. 안쪽에 살짝 붉은 거.
우린 또 혈색이 또 너무 없으면
응, 안 되지. 지금 여기까지는 약간 입술이 매트해요. 뽀송뽀송해. 만약에 내가 매트한 입술이 좋다 그러면은 요 정도까지만 바르셔도 괜찮을 것 같아. 참 이거는 광고는 아니거든? 바르는 거 있잖아. 매트 포슬밤. 참 이거 잘 만들었어. 예뻐.
어디 거요?
AOU.
처음 들어봐.
응. 나도 이거 해보고 처음 들어봤었거든. 예쁘게 잘 만들었어. 해주는데 나는 싫어. 위에다가 글로시를 얹어버릴 거야.
뭐 자아분열이야? 뭐 혼자 계속 얘기해.
<laughs>
<laughs> 하나만 정해. 뭐 다중이야?
나는 싫어.
신받았어? 혼자 뭐 이렇게 자꾸 중얼거려.
입술 부풀어 오르는 거.
아, plumper. Plumper 기능 있는 걸로.
응, 그런 효과가 있는 거. 근데 나이를 먹을수록 입술 컬러가 중요한 것 같아. 응.
하나로 다 바르잖아요? 특히 50 되고 나면 이상해. 입이 약간 플라스틱 그 스티커 있잖아. <laughs> 공을 좀 들여서 이렇게 두세 가지 제형과 두세 가지 컬러를 좀 섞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지금 만약에 하나밖에 없어. 그럼 외곽 쪽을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외곽을 조금 죽여주면은 그런 효과가 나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네 가지 컬러와 네 가지 제형의 립으로 내추럴하지만 포인트가 되는 봄꽃 나들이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어요. 어때? 화사해졌어?
응.
나 오늘 좀, 어머, 나 좀 어려 보인다.
아니 피부가 중요해. 피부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핑크색 옷을 뻗쳐 입어도 좀 치받치지 않는, 나 막 진달래 캐다 왔어가 아니지만 화사하게 봄에 어울리는 4050 봄맞이 벚꽃 메이크업 완성!
누구랑 데이트하게?
나 자신, I love me.
혼자? 아,
난 날 사랑해.
그만 좀 사랑해. <laughs> 그만 좀.
<laughs>
<laughs> 너무 사랑해.
안녕!
아, 3월 달이면 진짜 벚꽃 이제 나오겠구나.
4050도 봄을 맞이할 수 있다.
이제 아니 화분에서 막
오늘 우리가 한 건 봄 데이트 메이크업. 꽃에게 지지 말자. 당당하게 걷자. 생신이라고 연세라고 하지 마라. 누구를 매기냐. 누구랑 데이트 하냐고 묻지마. 나는 나를 사랑하니까. 4050메이크업 우리는 한설 함께 할 거니까 yeah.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감사해요. 바루스 여러분 한 잔.